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3년 7월 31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 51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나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이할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2장 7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2장 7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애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회에 동참하는 모든 참소망의 성도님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인 예레미야 12장 7절에서 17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온 삶의 결과가 어떠한가를 드러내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7절부터 9절 사이에는 내 소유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동일한 단어의 반복은 하나님이 느끼시는 아픔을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 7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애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하나님은 굳게 맺었던 언약을 저버리고 욕망의 길로 달려간 그 백성을 버리셨고 포기하셨고 원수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내 집을 버렸다. 내 소유로 택한 내 백성을 포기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사랑한 백성을 바로 그들의 원수에게 넘겨주었다. 자기의 소유를 포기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를 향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 수도 포기하실 수도 원수에게 넘겨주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두렵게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늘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잘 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를 영적인 위기로 또 영적인 나태함으로 몰아넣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분노하심을 모르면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살아가며 하나님 창조하신 세상을 묵정밭으로 만드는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에 대한 침해이기 때문입니다.
나훔서에서 나훔은 이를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훔서 1장 3절 앞부분의 말씀입니다. 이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나훔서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고 권능도 한없이 많으시지만 주님은 절대로 죄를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 그렇다고 이스라엘에 완전히 희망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다른 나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잠시 징계하시지만 가지는 꺾되 둥치는 남겨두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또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유산으로 준 땅을 침범한 모든 악한 이웃 백성을 두고 말한다. 내가 그 악한 백성들을 그들의 고향 땅에서 쫓아내고 유다 백성을 그들 가운데서 구하여 내겠다. 앞에서 이방 땅으로 잡혀가는 상황은 상정하지 않았지만 이는 포로기를 염두에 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포로기 기간 동안, 그 시간 동안 시련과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온 삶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잠시 동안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어 자신의 백성들을 징계하셨지만 아주 버리신 것은 아니기에 다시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포기할 수 없는 애끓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시간을 연단과 정화의 시간으로 삼아 우리의 삶의 걸음을 되돌리고 돌이킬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마땅한 도를 따라 살아가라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킴이 곧 회개입니다. 그리고 그때에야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나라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하는 그 마땅한 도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안일한 행복을 위해 혹은 자신의 욕망 충족을 위해 하나님을 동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며 진실과 공평과 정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야 비로소 우리가 진정 하나님 백성으로 세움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 앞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등지고 살 수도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아주 쉽게 하나님의 도가 아닌 이 세상의 도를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힘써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하고 하나님께로 자꾸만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도를 따라 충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그렇게 꾸준히 그 길을 걷다 보면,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 안에 어둠이 물러갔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하나님의 법과 도를 따라 살아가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또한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현존이 뚜렷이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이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내 뜻, 내 욕심, 내 감정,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우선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냉랭하다고 원망하기보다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냉랭함을 따뜻하게 녹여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들의 공동체 안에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며 언제든 마음 시린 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선한 용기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발걸음이 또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작은 평화와 생명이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붙드심 속에 든든히 세워져 감을 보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 우리 마지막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